한수원은 월성원전 내 사용 후 핵연료 건식 저장시설인 맥스터 증설의 대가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경주 지역에 칠백오십억 원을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지원금 배분을 둘러싼 갈등으로 장기간 막대한 지원금이 사용되지 못했는데요. 최근 경주시와 동경주 주민들이 지원금 배분과 집행에 합의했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수원은 월성원전 내 사용 후 핵연료 건식 저장 시설인 맥스터를 증설하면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 동경주 주민들과 경주시에 칠백오십억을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지원금 배분을 둘러싸고 갈등을 빚으면서 지난 삼 년간 지원금을 사용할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지속됐습니다. 협상이 난항을 거듭한 가운데 경주시는 최근 동경주 주민들과 한수원 지원금 배분에 최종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원금 사용에 대한 어, 주민들의 의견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 경주시에서는 지난 삼 년 동안 지역 주민 의견 합의를 위해 노력하여 왔으며 어, 지난 삼월 월성원전과 협력하여 합의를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전체 지원금 가운데 삼십칠 퍼센트인 이백팔십억은 경주시가 집행하고 동경주 세 개 지역에서 각각 백사십억씩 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월성원전과 인접한 동경주 주민들은 위험한 사용 후 핵연료 저장시설을 증설한 대가인 만큼 지역 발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사인이 끝났다 해서 바로 쓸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지역에서 또 필요한 사업이 있으면 사업 계획서를 올려서 거기에 맞춰서 이래 썼는데 적은 금액이 아니다 보니까 지역 경제에는 상당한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년간 잠들어 있던 한수원의 맥스터 지원금이 이번 합의를 통해 경주시와 동경주 지역 발전에 어떻게 활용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